안녕하세요. 중고차는 호빵티비입니다. 첫차로 구매하기 좋은 중고차. 오늘은 차량 가격이 이백오십만 원인 중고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바로 뉴 에스엠 파이브인데요. 먼저 차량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뉴 에스엠 파이브 엘이 등급 이천육 년식 이천육 년 삼월 등록 육만 삼천 킬로미터 오토 휘발유 검정 차량 가격 이백오십만 원입니다. 기본적으로 외관, 내관, 그리고 엔진 및 타이어 모두 점검이 다 완료된 상태이고요. 대부분 선호하시는 검정색 차량인 만큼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 하실 텐데요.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조기 판매될 가능성이 높으니 빨리 연락주세요. 외관을 먼저 확인해보면 뒷부분에 후방감지기 및 후방 카메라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당연히 전좌석 가죽 시트이고요. 뒷좌석 에어컨 및 히터 장착되어 있습니다. 차량 내부 정면 사진입니다. 핸들 리모컨 사진이고요. 계기판을 통해서 실주행거리 육만 삼천백구십구 킬로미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내비게이션 및 풀 오토 에어컨, 그리고 앞좌석 열선 시트 확인 가능합니다. 내비게이션 및 후방 카메라 모습입니다. 후방 감지기도 들어가 있습니다. 엔진룸 상태 모습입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본적인 점검이 모두 끝난 차량입니다. 타이어 및 휠 상태 양호하고요. 타이어 수명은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차량 사진은 다 확인하였고 이제 성능 점검 기록부를 확인하겠습니다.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시면 침수 및 화재 이력은 당연히 없고요. 렌트 이력도 없는 차량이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사고 및 교환 수리 내역을 보시면 뒷좌석 도어 단순 교환은 있지만 골격사고는 없는 차량입니다. 이렇게 차량 사진 및 성능 점검 기록부 모두 확인해 보았고요. 차량 정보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. 뉴 에스엠 파이브 엘이 등급 이천육 년식 이천육 년 삼월 등록 육만 삼천 킬로미터 오토 휘발유 검정 차량 가격 이백오십만 원입니다. 가격이 이백오십만 원인데도 주행거리 및 기본적인 차 상태가 깔끔하고 잘 관리되어 있는 만큼 조기 판매가 될 수 있으니 빨리 연락주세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
개인회생 신용회복, 파산면책 군 입필자본 혹은 신용등급 칠에서 팔 등급이라 할부 거절되셨던 분들도 할부 가능합니다.